안녕하십니까? 뱃살을 빼는데 효과적인 운동 top ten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운동들은 복부 지방을 타겟으로 하여 체지방을 줄이고 근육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뱃살 빼는데 효과적인 운동 top ten. 일. 플랭크. 코어를 강화하고 전체적인 체력을 키우는 데 효과적입니다. 팔꿈치를 어깨 아래에 두고 몸을 일직선으로 유지하며 버팁니다. 버피 burpees. 전신 운동으로 심박수를 올리고 칼로리를 많이 소모합니다. 스쿼트, 푸시업, 점프를 연속적으로 수행합니다. 삼. Russian twist Russian twist. 복근과 옆구리 근육을 강화합니다. 앉은 상태에서 무릎을 굽히고 몸을 좌우로 비틀어 덤벨이나 medicine ball을 옮깁니다. 사. Mountain climber mountain climbers. 코어와 하체 근육을 동시에 단련하며 유산소 운동 효과도 있습니다. 플랭크 자세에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빠르게 교차하며 가져갑니다. 오. Crunch crunch. 상복근을 집중적으로 단련합니다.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굽히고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육. Leg raise leg raises. 하복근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곧게 들어 올리고 천천히 내립니다. 칠. Bicycle crunch bicycle crunch. 상복근과 옆구리 근육을 동시에 단련합니다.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자전거 페달처럼 움직이며 상체를 반대쪽으로 트위스트합니다. 팔. 스쿼트 스쿼트. 하체와 코어 근육을 동시에 강화하며 전신 칼로리 소모를 높입니다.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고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구. Side plank side plank. 옆구리 근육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옆으로 누워 팔꿈치를 어깨 아래에 두고 몸을 일직선으로 유지합니다. 십. Rollout ROLL OUTS. 복근과 코어 전체를 강하게 단련합니다. 무릎을 대고 푸시업 위치에서 휠을 굴려 몸을 앞으로 밀어낸 뒤 다시 당깁니다. 이 열 가지 운동은 뱃살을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들을 조합하여 꾸준히 실천하면 복부 지방을 줄이고 복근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각 운동을 자신의 체력 수준에 맞게 조절하고 올바른 자세로 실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효과적인 운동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